네. 좋습니다. 이제부터 괴로워질 것 같은데요. 예, 자, 해주세요. 시간. 손 들어보세요! 자.
선배님 골라주세요.
예?
선배님 골라주세요.
제가요? 제가요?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굉장히 제가 부담스러운 부탁을 받았는데, 저보고 고르랍니다. 제가 아무 감정 없이, 저는, 예. 자, 남녀 평등으로 남성 팬을 한번 일단 불러보겠습니다. 뒤를 못 쳐다보겠어요. 뒤를. 자, 일단 끝나면 매니저 차 빼놔. 그냥 바로 넘어갈 거니까. 자, 난 남성인데 부탁을 해볼 게 있다. 손 들어보세요. 자, 뒤에. 자, 한 두 분. 자, 세 분. 자, 없습니까? 자, 이쪽. 자, 앞에. 자, 이분 눈이 <laughs> 굉장히 매력적인데? 이분 괜찮아요? 이분 나와보세요. 예, 예, 예. 이분이 굉장히 눈빛이 약간 초당강 씨 좀 닮았네.
감사합니다.
예. 자, 본인 소개요.
안녕하세요.
저 김태훈이고요.
태훈 씨.
고양시에서 왔습니다.
고양시에서 왔고, 태훈 씨.
네.
누구랑 와서 데이트하러 왔어요?
아니요, 저 살 거 있어가지고 혼자 왔는데 이거 하고 있길래.
살 거 있어서. 깜짝 놀랐겠네.
네네.
괜찮네요, 그죠?
네, 아, 네.
지나가다가. 휘인 씨 팬입니까?
네, 저 대학 축제에서 몇 번 뵀어가지고
네. 네. 대학 몇 번을 봤어요?
대학을 두 번 갔는데요. 그 두 곳을 다 오셔가지고.
진짜?
아,
MAMAMOO 공연을,
네, 하러 이렇게 오셨었는데
그때마다 앞에서 좀 흔들어 제껴주고 같이 즐겼군요.
아, 앞에 못 갔는데 <laughs> 뒤에서 봤습니다.
뒤에서 보셨고, 좋습니다.
네네.
이런 뜻깊은 인연이 어디 있어요? 축제를 두 번이나 봤답니다. 이것도 인연이에요.
네.
닭 한 마리 이상 가는 인연 같다.
네, 그럼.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자, 어떤 부탁을 해볼까요?
아, 좋은데 뒤에 바라봐 주셔가지고 제가 좀 원래 소심한 편이라 그냥 혹시 몰라서 손을 한번 들어본 건데 <laughs> 진짜 개를 탔거든요 지금.
네. 네. 아니, 혹시, 설마 되겠어? 하면서 약간 이렇게 해봤는데 내가 보고 나와 한 거야?
아, 네.
살짝 했는데, 맞아.
네, 네.
소심하게 들은 게 매력적이었어요. 다른 분 쟤 했는데.
저는 뭐 큰 걸 바라진 않고 그래도 뵌 김에 사진을 한번 찍으면.
네. 아, 사진은 기본 옵션인데 만약에 사진만 오면은 탈락이에요.
아,
아, 그러면요.
네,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러면은 제가 듀엣이요?
예. 듀엣 같은 것도 괜찮아요. 네. 이런 날이 언제 있겠어. 휘인 씨가 해준대잖아, 아는 노래면.
온 게 여기 앞에 그 M2U 레코드라고
네. 네.
네.
네.
음반을 사러 온 건데 제가 원래는 이제 하나 사러 왔는데 하나 좋아하시는 앨범을 추천해 주시면 두 개 사고 가겠습니다.
음반 사러 왔어? 네. 네.
아, 좋아하는 앨범 <laughs> 추천이라.
네. <laughs>
아, 야, 오늘 뭐 추천을 많이 받네.
아하.
예.
음, 아,
제가 집에서 노래를 많이 들어가지고.
앨범을.
그러시다 하면.
그래도 앨범을 직접 구입하고 구매하시나 봐요, 많이.
아, 네, 저 취미로.
아, 맞다, 맞다.
네?
제 앨범 어떠세요?
네? 아, 진짜? 아.
<laughs> In the Mood.
작년에 나왔던.
네,
아.
혹시 그거를, 이거 <laughs> 사진 찍으시고
작년에.
네네.
갔다 오시면 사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정말요?
네. 네네네.
정말이죠? 뭐, 그러면 뭐? 거짓말 하겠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laughs> 아, 진짜요?
사인할 수 있잖아요. 본인 앨범인데 만약에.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가능하겠어요?
당연하죠.
빰빰빰빰빰빰 막 달려가서 다시 사와야 되는데 괜찮아요?
아, 당연하죠.
일단은 사진 한번 찍어보고.
근데 제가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 아, 지금.
네. 기억력이 안 좋다고?
아, 그 <laughs> 아니, 그, 사진 사진 찍는 것보다 그럼 앨범 이름을 알려주시면.
뭐 잊어버릴 게 있나, 지금 이렇게.
아, In the Mood거든요.
In the Mood. 예. In the Mood.
오.
그래요.
정규 앨범이어서
네네.
야, 그래도 배운 사람이에요. 영어로 치고 있습니다. In the Mood를 영어로 쳤어요. 야, 배운 사람이에요. 있죠? 나오죠?
네네.
화살한다. 휘인.
들을 거리가 굉장히 풍성할 거예요.
세웠더니, 그렇죠. 그 앨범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뛰어가서 요거 사주시면 되고. 좋습니다. 요거 사오시면 바로 사인입니다.
아, 네.
그냥 어떤 무대로, 만약 노래 부르고 싶지 않으시면 그냥 뛰어 들어오면 사인해드려요. 오케이, 됐습니까? 네. 뭐야, 대답을 안 해?
아, 저 지금 약간 떨려가지고.
떨려가지고. 일단 사진부터 찍을게요.
<laughs>
사진부터. 네, 찍을게요. 휘인 씨. 아, 소심, 나 이런 분은 처음에 소심하게 되겠어 하고 들어봤는데 돼서 나온 거예요.
아, 근데 진짜 살짝 들었는데 갑자기 저를 딱 아이 컨택을 해주셔가지고.
아니, 그 눈빛이 약간 진짜로 확 빠져들었어요. 예. 마이크를 왜, 노래방 마이크 아니에요. 예, 찍으시면 돼요. 자. 야, 오늘 대박이네. 아, 연예인 사진 처음 찍어봐요? 대박이다. 그냥 찍으세요. 예. 어우, 예. 좋습니다. 자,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아, 저 김태훈이요.
태훈 씨, 지금부터 약 제가 볼 때는 한 10분 남았거든요. 10분, 15분.
네. 10분이요?
15분 안으로 앨범을 사오시면 사인도 받으시고 바로 이름이 들어갑니다.
네네.
한 자리 비워놓을게요. 태훈 씨.
아, 이름이 지금은 못 들어가나요?
아직 못 들어가요. 일단은 해주세요. 완성되면 들어갑니다. 자, 태훈 씨, 출발하겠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다녀오세요.
자.
감사합니다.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